안녕하십니까. 4월 12일의 경기의정뉴스입니다. 어제에 이어 오늘도 각 상임위원회에서는 경기도 구석구석 현장 방문에 나섰습니다. 실제로 사업이 추진되고 있는 현장을 찾아 진행 사항을 점검하고 예산 지원 여부를 검토했습니다. 먼저 첫 소식입니다. 농림수산위원회에서는 현장 시찰에 나섰습니다. 또 행정자치위원회에서는 안건을 심사했습니다. 올해 10월 개장을 앞두고 있는 강씨봉 자연휴양림 조성지입니다. 도비 45억 원이 투입된 이곳을 농림수산위원회 의원들이 찾았습니다.
2011년 10월 개장을 앞두고 우리 현장 방문과 또 여기에 지금 진행되는 상을 보고 미비한 부분을 지원해주기 위해서 오늘 현장 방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의원들은 관리사무실과 휴양관 등 휴양림 곳곳을 살피며 사업 진행 사항을 점검했습니다. 한편 행정자치위원회에서는 긴급회의를 열어 도지사가 발의한 공유재산 관리계획 변경안을 심사했습니다. 교육위원회와 여성가족평생교육위원회에서는 아이들의 교육과 보호를 위한 시설을 찾았습니다. 장애 아동을 위한 성남시 성은학교에 교육위원회 의원들이 방문했습니다. 의원들은 학생들이 생활하기에 불편함은 없는지, 수업은 어떻게 진행되는지 꼼꼼히 살폈습니다. 또한 예산 지원이 필요한 사항도 점검했습니다. 같은 시간 여성가족 평생교육위원회에서는 여성 및 학교폭력 피해자 원스톱 지원센터를 찾았습니다. 이곳은 피해자를 위한 상담과 의료, 법률 지원까지 365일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앞으로 학생폭력, 특히 학교폭력의 피해자들 또한 피해자뿐만 아니라 가해자들도 이런 상담과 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그 활동 영역들이 좀 강화되기를 희망합니다.
의원들은 센터를 둘러보며 여성과 아동을 위한 지원 확대에 뜻을 모았습니다. 이번 회기에는 유독 현장 방문 일정이 많았습니다. 일자리와 주거, 교육에 이르기까지 민생 중심의 사업 현장을 살피는 귀중한 시간이었습니다. 현장 경험을 토대로 상임위원회에서 도민들을 위한 의정활동에 더욱 힘써주길 기대합니다. 이것으로 경기 의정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